다음 참가자는 양지은 씨.
안녕하세요.
네.
미스트롯2를 통해서 효녀 가수가 되고 싶은 제주댁 두 아이의 엄마, 결혼 4년차 양지은입니다.
어머, 마음이 뭐라고요? 대학교 아니라?
언니.
애기 둘이래요.
효녀가 되고 싶다고요? 그동안 효도를 많이 못하셨습니까?
제가 사실 중학교 1학년 때 판소리에 입문을 했었어요. 국악을 시작을 했는데 21살 되던 해에 아버지께서 당뇨 합병증으로 인해서 3개월 시한부 선고를 받으셨어요. 그래서 제가 아버지께 왼쪽 신장을 기증을 했고, 그렇게 해서 아버지께서는 이제 건강해지셨는데 수술을 하고 나니까 배에 힘이 안 들어가더라고요. 쉬게 된 게 기간이 길어지면서 이제 슬럼프가 오고 그렇게 포기를 하게 되면서 아버지께서는 이제 <laughs> 많이 미안해서.
아, 그러셨겠네요.
죄송합니다.
지금 아버지는 괜찮으시죠?
네. 그 후에 차차 간암이 이제 생기셔서 간 절제를 하시고 당뇨 합병증으로 인해서 발가락을 다 이제 잘라내시고, 근데 아빠는 이제 제가 노래 부르는 모습 방송에서 딱 한 번 보고 싶다고 그러셔가지고 시간이 얼마 없는 것 같아서 빨리 <laughs> 보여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나왔습니다.
아, 마음 아파.
네. 아이고 참. 네. 아. 예. 자, 좀 마음을 좀 추스리시겠습니다.
네.
예, 아버님이 또 그토록 보고 싶어 하시는 또 그런 무대니까 예, 마음을 추스리고.
내가 태어나서 두 번째로 배운 이름 아버지, 가끔씩은 잊었다가 찾는 그 이름, 우리 엄마 가슴을 아프게도 한 이름, 그래 그래도 사랑하는 아버지. 세상 벽에 부딪혀 내가 길을 잃을 때 우리 집 앞에
마음을 매달고 힘을 내서 오라고 집 잘 찾아오라고 밤새도록 기다리던 아버지, 내가 시집가던 날 눈시울을 붉히며 잘 살아라 하시던 아버지, 사랑합니다 우리 아버지. 아무리 바빠도 얼굴 한번 봅시다. 만나서 차 한잔 합시다. 우리 사랑을 가슴에 안고서.
네, 자 양지은 씨의 절절한 목소리가 마스터들을 울렸습니다. 올 하트가 나왔습니다. 15개의 하트를 모두 받으면서 양지은 씨 본선에 직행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진심이야, 노래가.
네, 자 양지은 씨 절절한 목소리가 마스터들을 울렸습니다. 올 하트가 나왔습니다. 많은 우리 마스터분들이 이 눈가가 좀 뜨거워졌습니다.
일단은 뭐 아버지 어머니의 이야기니까 공감하는 부분이 되게 많았고요. 정말 진한 감성 딱 한 방울, 그 한 방울로 노래를 처음부터 끝까지 이어가시는 그 모습이 정말 너무 큰 감동으로 다가왔습니다. 너무 고생하셨고요. 축하드립니다.
네. 와.
저도 이렇게 마스터 오디션 때 엄마를 향한 노래를 해서 올하트를 받아서 그때 기억이 나기도 하고 많이 응원해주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런 마음에 제가 또 하트를 안 드릴 수가 없었습니다. 오늘 너무 잘 들었습니다.
사연이 없이 우리가 양지은 씨를 만났어도 다 울었을 거고 올하트가 나왔을 거예요. 예, 그 노래로 이야기를 하는 힘이 있으신 거예요. 지금처럼 하고 싶은 이야기를 노래로 풀어낼 수 있는 그런 무대를 많이 보여줬으면 좋겠어요.
네.
응원할게요, 정말. 예, 대단하세요.
감사합니다.
예.
네.
감사합니다.
아, 오늘 아마 무대를 아버님 보시고 예, 그렇게 우리 딸 노래 엄청 잘하네라고 많이 이제 미안함을 좀 더실 수 있는 시간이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올 하트로 본선에 진출합니다. 여러분 축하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축하합니다. 응원합니다.